정치권 이슈들 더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청래 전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윤재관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두 분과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바로 조금 전에 그 사교육 경감 대책이 나왔기 때문에 관련해서 먼저 말씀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9년 만에 이제 사교육 종합대책이 발표되게 된 건데 오늘 한 3시부터 이주호 교육부 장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번 대책 전반적으로 좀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예, 초중고 교육체계 전반하고 수능에 관련된 내용까지 망라가 돼 있던데요. 크게 보면 두 축이었습니다. 수능 문제, 킬러 문항, 그러니까 공교육에서 배우지 않은 문항은 시험에서 배제하겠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수능에 대한 입시 대응 입시학원 등등을 위시한 카르텔에 대한 그런 부조리가 있으면 건절하겠다, 그 내용도 있었고, 공정한 입시를 위해서 공교육 입시 컨설팅을 제공하고 확대하겠다, 이런 내용이 수능 관련이었고, 그다음에 초중고 교육 체계와 관련해서는 보니까 유아교육이라든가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교과과정 보충 문제까지 사교육 실태를 정확하게 정보 공개를 해서 학부모들에게 도움을 드리겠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EBS 시스템 개편도 들어있었고, 그래서 9년 만에 사교육비 경감 대책의 이름으로 초중고 교육 전반에 대한 정부의 방안을 내놨다고 보고 있고요.
네네.
이 내용들이 실효성을 거두도록 어떻게 실천되는가를 지켜봐야 한다. 기대를 가지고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네. 킬러 문항 사례도 공개했는데 이번 대책 발표가 수험생들과 학부모들의 불안감이 조금 감소하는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절대 그렇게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오늘 발표는 저는 한마디로 정리하면 대한민국 교육정책의 흑역사를 썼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국가와 국민 그리고 수험생 모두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교육정책의 핵심은 예측 가능성 아니겠습니까? 내가 몇 년 동안 12년 동안 준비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어떻게 내가 시험을 치를 수 있는지를 고등교육법에 4년 전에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든 교육정책을 정부가, 정치가 마음대로 휘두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법까지 만들어서 지금 법까지 지금 제정되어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을 수능 5개월 앞두고 갑자기 변동된다? 그리고 나서 혼란이 없을 것이다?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앞뒤가 전혀 말이 안 맞는 것이고, 올해 1월에 교육부에 대한 업무 보고 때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교육을 국가가 관장한다고 해서 독점 사업처럼 그렇게 하지 마라. 이거 딱 본인 말 아닙니까? 독점 사업처럼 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5개월 앞두고 수능의 문제에 관련돼서 구체적인 지시까지 이렇게 나와서 수험생과 학부모 모두를 전 국민을 이렇게 혼란에 빠뜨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에 해야 될, 오늘 발표한 내용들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정부가 사교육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연히 해야 될 일들을 너무 떠들썩하게 만들어가지고 일대 대한민국 전체를 혼란에 빠뜨린 그런 결과를 오늘 추스르려고 했습니다마는 그 추스려지지 않을 것이다. 쉽게 되지 않을 것이고 9월달 모의평가 그리고 11월에 수능평가 직전까지도 계속적으로 혼란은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네, 두 분이 정반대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먼저 앞서 있었던 그 사교육 관련해서 두 분의 말씀을 들어봤고요. 제가 계속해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지금 여야의 신경전, 여론전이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거든요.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 보면은 성주 사드를 성주를 찾습니다. 이제 사드 괴담을 고리로 해서 후쿠시마 방류와 관련해서 여론전을 좀 이끌어가는 모습인데 이 사드 괴담을 고리로 끌어간 배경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아니, 이게 지금 이제 국민들을 안심시켜야 됩니다. 이게 이제 정부의 역할일 뿐만 아니라 정치권의 주요한 역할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특히 국민의 그 생명과 안전에 관련된 사항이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사드 전자파 논란은 지금 환경영향평가 결과가 인체 보호 기준의 530분의 1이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게 알려지고 난 뒤에도 민주당 내 뭐 박주민 의원이나 이런 분들은 못 믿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6년 전에 그렇게 6년 동안 그렇게 난리를 들어놓고 지금 민주당 지도부나 뭐 이재명 대표 여기에 대한 성찰이나 뭐 사과나 이런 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런저런 문제로 예전에 성주의 참외 농사라든가 이게 다 망쳤어요. 그런 사례들이 있고, 우리가 좀 더 거슬러 가면 광우병 괴담도 있었습니다. 뭐 내송송 구멍타기라고 그랬는데 지금 사실 미국의 소고기를 가장 많이 수입하는 나라 중에 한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 10년이 지났든 5년이 지났든 이런 부분에 대한 괴담을 퍼뜨린 당사자가 있다면 우선 성찰하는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게 맞고요. 지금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문제도 뭐 잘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신문을 보니까 5월 달에 우리 국민이 일본에 51만 명 가셨더라고요. 국민들은 지금 그 부분에 대한 경계심 없이 방문도 하고 있고 잘 살고 있는데 이게 어민과 수산업자들을 사지로 몰아넣을 수 있는 내용을 야당이 나서서 퍼뜨리고 있거든요. 더더군다나 지금 국제적인 검증기관인 국제원자력기구가 발표도 결과도 내놓기 전에 못 믿겠다고 얘기하면서 공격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그냥 방치를 하면 이게 국민들의 생활과 경제생활과 국민들의 인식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신뢰를 심어드리고 안심시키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지금 정부와 여당이 나서고 있다. 이 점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결국엔 당시에도 이제 사드를 둘러싼 여러 가지 논란이 나왔던 부분이 지금은 괴담으로 밝혀졌다라는 부분을 고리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도 좀 같은 맥락으로 접근하려는 움직임 같습니다.
네.
지금 이런 국민의힘의 움직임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정치가 본질적으로 해야 될 역할을 방기하면서 다른 얘기만 계속하고 계세요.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와 관련돼서는 거의 모든 국민들이 지금 절대 다수의 국민들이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부에게 바라는 바는 무엇이겠습니까? 일본 정부를 두둔하지 말고 우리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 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시찰이 아니고 검증을 했어야 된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건데 정부가 한 일이 뭡니까? 외국의 학자 데려와 가지고 마실 수 있다는 그런 논란이나 불일으키고 총리가 일국의 총리가 말이죠. 그걸 음용수로 마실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면서 국민들의 기본적인 생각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행동을 계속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국민들이 화가 난 지점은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지금 청문회를 하기로 했습니다마는 국민의힘이 계속 지금 협의를 안 해주고 있으면서 청문회도 좀 못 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우리가 IAEA 국제원자력기구의 발표도 중요합니다마는 가장 인접국가인 우리나라로서는 우리가 독자적으로 검증하고 독자적으로 국민들의 요구사항을 일본에게 전달해서 우리의 우려사항을 분명하게 전달하면 이 정도까지 국민이 불안하게 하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하지 않고 횟집만 돌아다닌다고 해서 지금 국민이 불안함이 없어질 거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너무나 아마추어적인 생각 아닌가 싶습니다.
김기현 대표의 지금 입장을 봐도 앞서 이제 환경영향평가에서 주변 시설이나 인체에 무해하다라는 결과가 나오는데 이거를 문재인 정부가 조금 의도적으로 그 발표를 미뤘다라는 의혹을 제기했거든요. 뭐 감사와 수사까지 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분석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환경영향평가가 너무 오래 걸렸잖아요. 이게 문재인 정권 5년 동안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윤석열 정부 출범하자마자 뭐 1년 정도 돼서 나온 건데 통상적으로 이게 과학적인 검증이라든가 환경영향평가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당으로서는 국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과학적 검증의 결과가 이렇게까지 시간을 끄게 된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또 필요하다면 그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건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너무 오래 걸렸기 때문에 이런 주장이 나왔다라고 해주셨는데 일단 민주당의 대응은 계속해서 공세 수위를 올려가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번 주 토요일에도 대규모 규탄 대회를 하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정돼 있고요. 그런 국민들의 요구사항을 정부가 계속 지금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의지들을 모아서 계속 정부에게 체세 전환을 할 것을 요구하는 그런 집회를 계속 할 예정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지금 보면 후쿠시마 오염수 피해의 당사자들이 많이 생기고 계십니다. 실제로요. 그래서 이분들을 지원하는 특별법에 대한 논의도 당에서는 지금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다음 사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가 이제 귀국을 했고 귀국하면서 했던 발언들이 지금 또 여러 가지 분석을 낳고 있습니다. 일단은 대한민국이 이 지경이 된 데는 저의 책임도 있다. 못다한 책임을 다하겠다. 이런 발언을 내놨는데 먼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로 봐야 되겠습니까?
이낙연 전 대표의 발언과 관련돼서 여러 정치적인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워낙 1년 만에 말씀을 하신 거기 때문에. 근데 그 야당의 한 지도자로서 지금의 엄중한 대한민국의 상황에 대해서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그 책임을 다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정치인으로서 당연히 가져야 될 덕목 아닌가 싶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자세인 거죠. 그것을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을 명확하게 얘기하셔서 조금 놀란 분도 계십니다만은 지금의 상황이 워낙 원중하다는 상황을 감안한다면 이낙연 전 대표의 저 발언도 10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와 이재명 대표를 둘 다 겨냥했다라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아, 그건 얘기하기 좋으신 분들이 얘기 만들어낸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예. 논평할 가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의 발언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아니 뭐 못다한 책임을 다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솔직히 저는 그걸 들으면서 이게 뭐를 <laughs> 말씀하시는가. 이게 뭐 예를 들면 뭐 민주당이 지금 여러 가지로 복합적인 위기를 맞고 있는 국민에 대해서 말씀하신 건지 아니면 지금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과 관련해서 말씀을 하신 건지 이게 아주 애매모호한 정치적 수사를 언급을 하셨던데요. 이게 이제 어중간한 스탠스라고 저는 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낙연 대표는 지금 대선 후보로서 뛰는 상황이 아니고 지금 말하자면 당내 비주류의 지도자의 한 분으로서 지금 행보를 열어가야 될 분이거든요. 그런 분이라면 국정운영 전반보다는 사실은 당내 친명계 일색의 민주당 독주라든가 당내 모순 구조, 그다음에 국민들이 볼 때 실망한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그것이 구체적으로는 아니라 하더라도 의미 있게 말씀이 나오셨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민주당 그 당원들 자극하기는 싫고 눈치는 봐야 되고 그다음에 이게 또 국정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타겟으로 할 게 국정밖에 없고 하니까 애매모호한 말씀이 나오신 것 같아요. 이런 스탠스로 계속 가신다면 앞으로 정치적으로 당신의 공간을 열어가기가 힘들 것 같다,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의 어떤 발언으로 봤을 때 스탠스는 좀 애매한 입장.
네.
앞으로 정치적 공간을 어떻게 열어갈 것인가에 대한 저희가 또 의견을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총선이 지금 1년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낙연 전 대표가 어떤 정치적 공간을 열어갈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통상적으로는 이게 여당이든 야당이든 똑같습니다. 여당일 때 이명박 정부 때 박근혜 모델을 생각해 보면 되고요. 야당일 때는 보통 주류와 비주류가 이렇게 힘겨루기를 하면서 당내 지분을 가져갑니다. 그런데 지금
이낙연, 네네.
이낙연 전 대표는 이게 말하자면 전국 전반을, 국정 전반을 아우르는 지도자의 위치에 있지 않고요. 당 내에서도 지금 막 미국에서 돌아오신 분입니다. 그러면 이분이 공간을 열어가기 위해서는 민주당 내에서 기반을 먼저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기반이라는 게 당연히 비명계하고 그다음 비명과 친명 사이에 있는 중간지대의 분들일 텐데 딱 공항에서 일성으로 내시는 발언을 보고는 아, 이분이 전략적으로 방향 설정을 아직 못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지금 이렇게 하신 분이 10개월 뒤에 6개월 뒤에 총선전이라고 해서 갑자기 당내 투쟁을 주도한다든가 이재명 대표와 무슨 힘겨루에 들어간다든가 이슈 투쟁에 들어간다든가 되겠습니까? 저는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어중간한 스탠스를 접지 않으면 제가 볼 때 정치 지도자로서 활로를 열어가기가 어렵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직은 명확한 방향 설정이 되지 않았다라고 분석해 주셨는데, 글쎄요, 비명계 구심점 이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보십니까?
네.
비명계 구심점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민주당이 계속 갈등하고 계속 당내에서 싸움이 있기를 바라는 분들이 이제 쓰는 용어들이죠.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만은 비명계의 중심축으로만 이분이 활동하고 역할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단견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국의 국무총리를 지내신 분이고요. 지금 어떤 상황인지를 본인이 더 잘 아실 겁니다. 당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서 검찰 독재 시대를 끝내기 위해서 국민들과 함께 제대로 싸워야 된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인식을 갖고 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꾸 뭐 여러저러 얘기를 많이 하시고 비명계가 이낙연 전 총리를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가지고 당내 싸움을 집중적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은 민주당다운 모습을 보여주실 거라고 하는 이낙연 전 총리의 생각과도 많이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낙연 총리를 가지고 당내 싸움을 많이 부추기시고 싶으실 텐데 그러면 그럴수록 민주당은 더 단단히 뭉쳐서 검찰 독재 시대, 지금 윤석열 정부의 오만한 정부에 싸워서 국민들과 함께 이길 것입니다.
당내 통합으로 갔으면 하는 바람을 좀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지금 이재명 대표와의 관계 설정을 봐도 일단은 통합하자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앞으로의 관계 설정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십니까?
네. 그 많은 우여곡절이 있을 겁니다. 근데 지도자가 지지를 받기 위해서는 그 정당을 지지하는 분들, 그리고 중도층들, 그리고 국민들이 바라봤을 때 그 지도자에게 바라는 상이 있습니다. 이낙연 전 총리가 당내 싸움을 계속하는 거를 국민이 바라겠습니까? 아니면 민주당 지지자들이 바라겠습니까? 지금은 나라가 혼란한 상황에서 나라를 정확하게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과 그러한 야당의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 역할에 이낙연 총리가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당연히 가질 거기 때문에 갈등의 구조를 계속 부추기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부추기시는 것은 아마 희망사항에 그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국민의힘에서는 이재명 대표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의 관계 설정 어떻게 좀 예상을 하실까요?
아니, 국민의힘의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이낙연 전 대표가 전혀 위협적인 존재가 아닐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귀국일성을 들어봐도 그렇고 이낙연 전 대표의 향후 행보가 이재명 대표의 뭐 기반을 침식한다든가 아니면 이재명 대표와 무슨 갈등을 겪는다든가 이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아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로서는 적절하게 예우하고요. 그러니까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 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부의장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민주당 내에서는 뭐 사실은 계파 간의 어떤 대항 경쟁보다는 이재명 체제로 가기로 원하는 게 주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큰 틀에서는 뭐 지금 이낙연 전 대표의 행보를 볼 때 그런 흐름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
네. 지금 뭐 이낙연 전 대표가 앞으로 정치적으로 어떤 공간에서 움직일 수 있을 것인가라는 얘기가 나올 때 혁신위에서 어떤 역할이란 분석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혁신위가 잘하고 있는지 한번 이 부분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은경 혁신위 첫 번째 의제로 당의 불체포 특권 포기 서명과 체포동의안 가결 당론 채택을 요구를 했습니다. 지금 민주당 지도부도 응하고 있는데 이런 최고위의 결정이 혁신위 요구를 좀 수용을 했다라고 해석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불체포 특권 포기와 관련돼서는 혁신위 제1호 제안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 제안에 대해서는 그 이전부터 혁신위 제안 이전에 이재명 대표의 연설을 통해서 그것에 대한 방향타를 좀 잡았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국민들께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고 하는 명시적이고 분명한 이 약속을 분명히 드렸고, 그것은 당대표로서 드리고 그리고 당의 혁신기구로서도 같이 드렸기 때문에 이중의 약속을 드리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른 의견이 있거나 다른 뭐 문제 제기가 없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의견이 그렇다면 향후에 이제 민주당 전체 의견 하나로 통합된다고도 봐야 될까요?
이렇게 해서 총의를 계속 모아가겠습니다만은 그거에 대해서 큰 흐트러짐이 있거나 총론에서 다른 의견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입니다.
네, 불체포 특권은 지금 국민의힘에서도 주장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풀어갈 거라고 보십니까?
아니, 국민의힘에서는 지금 불체포 특권 포기 서명을 거의 전 의원이 지금 하고 있고, 뭐 이제 몇 분만 더 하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걸 구체적으로 약속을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도 이 부분에서는 같이 가줬으면 하는 생각을 갖는 겁니다. 근데 지금 최고위원회 결정을 보면 체포동의안 부결을 위한 임시국회 소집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 작년 8월 이후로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 때문에 하루도 빼지 않고 지금 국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의 핵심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다. 이걸 제가 지적하고 싶고요. 그다음에 당론으로 체포동의안 부결시키지 않겠다고 했는데 당론으로 결정되지 않아도 예를 들면 노웅래, 윤관석, 이상만 의원들 다 부결됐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당론으로 정하는 것과 정하지 않는 것과의 차이가 뭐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다음에 혁신위원회가 민주당 지도부에 요구한 것은 불체포 특권 서명을 하고 당론으로 추진해라는 건데 지금 나온 내용은 비슷하지만 혁신위원회에서 요구한 내용과 조금 결이 다릅니다. 제가 볼 때는 회피에 가깝다고 보여지는데 이재명 대표가 혁신위의 결정사항이나 제언사항은 전적으로 수행하겠다고 했는데 이게 수행하는 모양새냐. 제가 볼 때는 이게 이제 지도부의 책임을 분산시키기 위한 분산기구로서의 역할에 들어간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분산하기 위한 어떤 분산기구로 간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좀 반박하시겠습니까?
콩으로 된장을 만들어도 그게 틀렸다고 얘기하실 분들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더 국민들께 분명한 얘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내용을 분명하게 몇 번을 걸쳐서 계속 얘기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걸 믿을 수가 없고 믿기 싫은 거죠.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지금 당황하고 계신 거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재명 대표가 연설을 통해서 그것을 이 발언을 하고 나서 한동훈 장관도 이상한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매우 당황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그런 것을 전혀 예상을 못했거든요. 근데 불체포 특권이라고 하는 것을 내려놓겠다 하고 전격적으로 딱 발표하고 나니까 본인들이 정해놓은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그 시나리오에서 갑자기 벗어난 거죠. 저는 그렇게 정도까지 보일 정도로 너무 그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말씀을 하는 걸 가지고도 왜곡하고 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지금 당황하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한 말씀 드려도 되나요?
네네.
아니 뭐 어떻게 해석하셔도 좋은데 그냥 의원들이 서명하면 됩니다. 서명해서 불체포 특권 포기하겠다고 하면 되지. 무슨 당론으로 하지 않겠다, 무슨 임시국회를 열지 않겠다. 왜 이렇게 복잡하고 국민들 이해하기 힘든 방식으로 하는 겁니까? 대표가 포기하겠다고 그랬으면 당연히 의원들이 같이 포기 서약을 하는 게 맞죠. 상황을 이상하게 전개시키는 것은 민주당이고요. 국민의힘 입장에서도 그건 정말 보기에 이해가 안 갑니다.
이상하게 전개시키고 있지 않는 거고요. 그걸 좀 보시면 아실 거라 생각해서 제가 또 다시 다른 반박을 하지 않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고요. 저희가 다음 얘기라도 해보겠습니다. 지금 총선이 1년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정치판을 조금 더 넓게 보자면 앞서도 저희가 전해드렸지만 지금 제3지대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또 무소속 양향자 의원이 한국의 희망이라는 신당 창당을 공식 선언했습니다. 라디오 인터뷰를 보니까 현역 의원 5명 정도가 관심을 보인다라고 했는데 앞으로의 파장 어떤 식으로 좀 어느 정도의 규모로 일어날 거라고 보십니까?
이게 이제 총선을 1년 정도 앞두면 역대 다 그랬습니다. 제3지대론이 불거져 나옵니다. 나오고 그 흐름을 타고 주도하려는 경쟁도 나오고 있고요. 양향자 의원이 이제 먼저 시작을 했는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시점이 현역 의원들이 제3지대에 몸을 담는다는 의사표명을 할 수 있는 시점이 아닙니다. 통상적으로 총선에 임박해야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결기에 비해서는 그 파장은 제가 볼 때는 크지 않겠다. 좀 더 많이 지켜봐야 되겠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시점에서는 현역 의원이 참석하기는 좀 어렵고 파장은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셨는데 좀 어떻게
네, 네, 네.
같은 생각입니다.
분석하시겠어요?
지금 양향자 의원이 어떤 지도자로서 어떤 정당을 이끌 수 있는 가능성이 있냐? 제가 볼 때는 없다고 보거든요. 어느 누구도 그를 따라가서 정치적인 생명을 걸 수 있다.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게 모두의 생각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만 이제 제3지대에 관련된 얘기가 계속 나오는 것은 지금 정치에 실망하고 있는, 정치의 효능감이 떨어지고 있는 것에 대한 국민의 실망이 좀 높아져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정치권이 알아야 될 거고요. 그것을 위해서 민주당은 지금 혁신의 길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제3지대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태섭 전 의원, 정의당까지 제3지대를 말하고 있는데 최근에 무당층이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움직임, 파급 효과까지를 좀 예상해 봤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근데 다만 삼지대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만은 국민의 무당층이 많이 증가하는 것만 가지고는 불가능하죠. 첫 번째로는 지도자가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정당에 주장하는 바가 국민들한테 호소력이 있어야 되는 거, 이게 한꺼번에 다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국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제3지대에 관련된 대표적인 케이스가 안철수 신당이었는데요. 그 안철수 신당의 흐름을 보면 제3지대 잘못 지지했다가는 그냥 허공에 날려가 버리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꽤 많이 있거든요. 제3지대가 3지대로서 역할을 포기하고 그리고 선거 이후에는 위험해야 돼가지고 그러한 것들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것들을 어떻게 그 과거에 잘못됐고 국민들이 바라는 방향과 정반대로 갔던 제3지대의 모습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 그 믿음을 어떻게 신뢰를 줄 수 있느냐를 가지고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런 것들이 삼지대가 많이 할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선거가 앞두고 있으니까요. 각 정당에 합류하지 못할 분들이 각자 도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많이 있을 수밖에 없을 건데요.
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잘 정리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사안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윤리특위 자문위 오늘 이제 김남국 의원에 대한 징계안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문위가 이제 징계 의견을 내게 되면 윤리특위에서 최종 징계 수위를 결정하게 되는데 징계 수위 어느 정도로 나올 거라고
그게 이제 그 윤리심사자문위원회 뭐 오늘이 4차 회의인가 그렇죠.
네네.
여기서 이제 결정을 하겠지만 그게 최종 결정을 의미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걸 하고 나면 윤리특위가 징계심사소위에 넘겨서 다시 한번 논의를 하고 그 논의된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전체 회의에서 결정을 한 다음에 그게 징계 4단계 중에요. 공개석상에서의 뭐 경고, 사과, 그다음에 국회 한 달 출석 정지, 뭐 제명인데 만약에 제명으로 갈 경우에는 국회 본회의에서 재적 3분의 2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윤리심사자문위원회의 권고안에 대해서 윤리특위가 존중해야 된다고 돼 있지만 오늘 나오는 결론이 뭐가 됐든지 간에 그게 끝까지 갈 수 있느냐 이것도 지켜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특히 중징계가 나왔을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지금 국회 원내 일당이 민주당 아닙니까? 최소한 민주당 의원의 절반 이상이 찬성을 해야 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현재 민주당의 행로나 행보를 볼 때 제명 안건이 나온다 하더라도 국회 본회의에서 처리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말씀드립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물론 이게 최종 징계 수위가 오늘 나오는 게 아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좀 예상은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라고 보십니까?
네. 예단하기는 대단히 어려운 상황 아닌가 싶습니다. 현역 국회의원에 대한 제명에 대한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결정되기 위해서는 자문위원회에서 구체적인 증거와 구체적인 범법 사실 이런 것들이 다 확정이 돼야 되고 확인이 돼야 될 텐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는 뭐 저로서는 알 수 없어서 지금은 예단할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블록체인 기술의 전문가도 또 부르고 자료 요구도 분명하게 해서 징구해서 지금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자문위원회에서 판단 내용을 우리 겸허히 기다리는 것이 가장 올바른 처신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청래 전 여의도연구원 부원장, 윤재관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